두 친구의 꿈. 어느 마을에 서로 이웃하고 살고 있는 두 친구가 있었다. 둘은 친형제처럼 어렸을 때부터 붙어 다니며 가까이 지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친구가 꿈을 꾸었는데 너무 생생하고 이상하여 옆에 사는 친구와 함께 마을 근처의 절을 찾아가 스님께 물었다. 스님, 제가 어젯밤 소쿠리를 하나 얻는 꿈을 꾸었는데 혹시 나쁜 일이 생기는 것은 아닐까요? 이 말을 듣고 스님께서는 빙그레 웃으시며 말씀하셨다. 그 꿈은 큰 잔치에 초대받아 맛있는 음식을 먹는 꿈일세. 그리고 설령 어떤 꿈을 꾼다 해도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게. 모든 것은 사람 마음에 달려 있어. 마음을 바르게 쓰면 나쁜 꿈이라고 생각되는 것도 좋은 꿈이 되는 걸세. 스님의 말씀을 함께 듣고 있던 다른 친구는
저 친구는 근사하게 대접받게 생겼는데 내가 뭐가 부족해서 초대를 못 받는 거야?
다른 친구는 질투가 나고 화가 났지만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표정을 감추고 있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소쿠리 꿈을 꾼 친구는 스님의 말씀대로 부잣집에 초대받았는데 이 다른 친구와 함께 가서 융숭한 대접을 받고 왔다. 그러나 다른 친구는 저녁 내내 질투가 나 견딜 수가 없었고 궁리 끝에 날이 밝자마자 스님을 찾아갔다.
스님, 저도 어젯밤에 제 친구와 똑같은 꿈을 꾸었는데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 말을 듣고 스님은 이 남자를 잠시 쳐다보다가 조용히 말씀하셨다. 조심하시게, 나가서 몰매를 맞게 되는 꿈이네. 스님께서 같은 꿈을 꾸었다는데 다르게 말씀하시자 이 다른 친구는 기분이 상해서 투덜거리며 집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그날 저녁 마을 사람들에게 매를 두들겨 맞았다. 예전에 뒤에서 남의 흉을 본 것이 일파만파로 커져 그만 마을 사람들의 화를 크게 불러일으켜 몰매를 맞게 된 것이다.
어찌나 맞았던지 사흘 동안 일어나질 못했는데 누워있는 동안 다른 친구는 사소한 일로 매를 맞았다는 생각으로 몹시 억울했고 스님에게는 꾸지도 않은 꿈 이야기를 했을 뿐인데 어째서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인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어 나흘째 되던 날 아픈 몸을 이끌고 스님을 찾아갔다.
스님, 사실 전 소쿠리 얻는 꿈을 꾼 적이 없습니다. 근데 어째서 진짜 몰매를 맞은 걸까요?
여보게, 자네가 간교하게 지어낸 이야기 또한 꿈인 걸 모르겠나? 자네의 시기심과 간사함이 어처구니 없는 꿈을 만들어 놓고 대가까지 바라니 자네의 심보대로 받은 것이 아니겠나? 사실 실제로 꿈에서 소쿠리를 받은 것과 안 받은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마음입니다. 물질 세계와 정신 세계가 함께 공존하고 있는 세상에서 여러분은 물질 세계만 생각하고 꿈이 좋다, 나쁘다, 진짜다, 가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많은 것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모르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잠을 잘 때만 꿈을 꾸는 것이 아니며 꿈에는 좋고 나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며 마음 내는 모든 것이 꿈이 됩니다. 예를 들어 질병이나 재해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보며 어떻게 하면 그들을 도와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그것이 바로 좋은 꿈이 되는 것이고, 그런 꿈을 계속 꾸다 보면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반대로 남을 해치고자 하고 내 욕심만을 채우겠다는 마음이 그득하여 그런 생각만 하고 다니면은 그것이 나쁜 꿈이 되어 악귀처럼 쫓아다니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 한번 잘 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들이 잠을 자면서 악몽을 꾸었다 해도 아, 이건 틀림없이 나쁜 꿈이야. 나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기려나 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생각하면 내 안에 모든 의식들이 생각한 대로 따라오는 것이니 좋은 생각을 갖고 좋은 마음을 내면 좋은 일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